다 같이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부터 15절까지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 이 말씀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열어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자에게도 은혜 주시고 주님 말씀만 온전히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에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의미를 늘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면 여호와 라파라고 하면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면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 하면 평강의 하나님, 엘로힘이라는 이름이 있죠. 창조주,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칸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에는요, 그 의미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당신의 이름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떤 분이신가를 스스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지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3절, 14절 말씀을 먼저 함께 볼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이 보내셨다라고 하면 그들이 너를 보내신 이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볼 텐데, 그럼 제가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계세요. 그럼 여러분, 스스로 있는 자란 이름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어떤 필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나 누군가의 힘이 있어야지만 존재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로 스스로 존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스스로 계획하시고 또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하시고 또 모든 것을 스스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하실 뿐만 아니라 결정하신 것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의 도움이 필요 없이 하나님 스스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 계획하시고 또 그것을 결정하시고 이렇게 해야지라고 결정하시고 그걸 또 이렇게 해야지라고 결정한 걸 그렇게 이루시는 분.
어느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어느 누구의 간섭도 필요 없이 오직 하나님 혼자서 모든 것을 다 계획하시고 결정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름을 알려주셨을까요? 여러분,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이름을요, 히브리어로 말하면 여호와, 여호와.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모세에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알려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창세기 4장 26절에 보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인 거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여호와라는 이름을 불렀다라는 거예요. 수천 년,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졌을 때 그 이름이 어떻게 불려졌냐면 여호와라고 불려졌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너를 우리에게 보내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여호와라고 대답을 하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이 알고 있는 이름이거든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이름이 바로 여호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하나님 누구시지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여호와셔 이렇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알고 있는 이름을 알려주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민족이 기억하고 있는 당신의 이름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스스로 있는 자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시고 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부터 우리가 섬기고 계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다. 그걸 나타내시는, 드러내시는 거죠. 알려주신다라는 것. 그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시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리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나 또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리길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모세처럼 누가 너를 보냈냐라고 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사용되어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알리는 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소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뿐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할 일이 뭐죠? 이제부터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누구에 의해서 지금 다스려지고 있죠? 애굽 왕. 애굽 왕이 지금 이스라엘 민족을 붙잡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애굽 왕에게 다스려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왜 알려주실까요? 나는 애굽 왕이 허락해야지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누구든지 내가 계획한 것을 방해하거나 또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자의 영향을 받지 않아. 나는 내가 하기로 결정했으면 내가 그 일을 온전하게 이룰 거야. 왜요? 스스로 있는 자신이니까요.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또 그것을 결정하시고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나는 너희들을 구원할 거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어떻게 될까요? 성취되는 것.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느 누구의 영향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이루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은 스스로 계획하시고 결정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허락을 해야지, 혹은 어느 권세자가 허락해야지 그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때 이 땅 가운데서요, 하나님의 역사를 끊임없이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이름 한번 보세요. 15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이 이름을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계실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조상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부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서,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는 거죠. 그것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요, 이 약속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다 사라지지 않고 온전하게 성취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까요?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 그럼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이 뭐죠? 성경입니다. 성경. 네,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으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깨달은 말씀들을 붙드십시오. 그러면 그 붙든 말씀이 내 삶에 성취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이제 하나님께서 성취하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는 거죠? 이스라엘 하나님. 1차적으로는 모세의 하나님이시겠죠. 모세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시니까요. 이제부터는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세 너의 하나님이야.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민족 너희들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소망하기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도 하나님을 부를 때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던 분, 이삭의 하나님이었던 분, 야곱의 하나님이었던 분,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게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신다. 모세의 하나님이 모세를 인도하신다. 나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이 믿음이요, 계속해서 흘러가요. 아브라함에서부터 이삭에게 흘러갔던 것처럼, 이삭에게서 야곱에게 흘러갔던 것처럼, 이제는 야곱에게서 모세에게 흘러가고, 모세를 통해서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흘러가고, 그렇게 신앙의 모습이 계속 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5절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요 대대로 기억해야 될 분이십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요 대대로 불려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 대해서만 하나님이 불려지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들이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 자녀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렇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불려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이런 이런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권세자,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이름을 우리가 한 번만 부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들을 경험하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